Hello, I'm Dr. Lawrence, the Medical Director for the Office of School Health at the New York City Health Department.
I am Gail Adman, the Nursing Director for the Office of School Health. We oversee the healthcare services at our city schools. Our team of doctors and nurses take care of your children's medical needs while they're at school.
They know your schools, your children, and they know the latest information about COVID-19 and the vaccines. They are experts that you, as parents, can rely on, and they are available to you.
If you'd like to know more about the COVID-19 vaccines, speak to your school doctor or school nurse. We're here to help protect your child's health.
We're here to help protect your child's health.
본 프로그램은 미주 최대 한인은행에서 이제 아시아계를 대표하는 은행으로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가 지원합니다. 기아의 차량들이 가족을 위한 최고의 차량에 선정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카니발 MPV는 오토가이드 2022 올해의 가족을 위한 최고의 차량에 선정됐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다양한 첨단 안전기능 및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동급 경쟁 모델을 제치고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번 수상은 2021년 출시와 함께 세그먼트 시장 점유율 9.3%를 차지한 카니발 MPV에 대한 소비자들의 높은 관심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것입니다. 한편 텔루라이드 역시 켈리 블루북 2022년 가족을 위한 최고의 차에 오르며 3년 연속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텔루라이드는 다양한 첨단 안전기능과 편의사양, 넓은 실내 공간 및 디자인의 완벽한 조합으로 고객들에게 최고의 만족을 제공하고 있으며 화물 적재 공간도 갖추고 있습니다. 켈리 블루북 편집국장 제이슨 앨런은 뛰어난 외관 디자인과 실용적인 최첨단 기능의 완벽한 조합에 큰 감명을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은퇴 계좌의 의무인출 시작 연령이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부터 신설되는 은퇴 플랜은 새롭게 뽑은 직원에겐 회사가 연봉의 최소 3% 비율로 자동 가입시키는 것도 의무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29일 연방하원은 414대 5로 은퇴계좌 의무인출 시작 연령을 높이는 등의 내용이 담긴 시큐어법 2.0을 승인했습니다. 이 법안은 현재 72세인 은퇴계좌 의무인출 연령을 2022년 73세, 2029년 74세, 2032년 75세까지 높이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국세청은 최소 인출 규정에 따라 특정 나이가 되면 은퇴 플랜 가입자가 최소한의 자금이라도 찾도록 하고 있습니다.
연방의회는 2019년 시큐어법에 따라 최소 인출 규정 대상 연령을 종전 70.5세에서 72세로 상향 조정했지만 기대 수명이 길어지자 은퇴계좌 인출 연령을 더 높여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노년에도 일하고 있거나 은퇴 후에도 저축을 유지하고 싶은 이들이 혜택을 누릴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시 맨해튼에 카지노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최근 뉴욕주지사, 주의회, 뉴욕시장 등 정치권과 호텔 노조 등에서 맨해튼을 포함해 뉴욕시 인근의 3개의 카지노 설립을 허가하는 방향으로 협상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뉴욕주는 2022-2023 회계연도 예산안에 뉴욕시 인근의 3개 카지노 설립을 추진하는 내용을 담기 위해 협상을 벌이고 있는데, 특히 호텔 노조의 지지를 받고 있는 캐시 호컬 뉴욕주지사가 팬데믹으로 큰 타격을 받은 호텔 업계의 고용 확대를 위해 카지노 허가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뉴욕시 인근의 3개의 카지노 설립을 허용하면 허가비로 10억 달러, 매년 수억 달러의 세금, 5천여 명의 고용 효과가 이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디즈니 고위 임원이 앞으로 제작할 작품의 주인공 절반 이상은 성적, 인종적 소수자를 대변하는 캐릭터로 만들겠다고 말했다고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가 30일 보도했습니다. 커레이 버크 사장은 이날 유출된 내부회의 영상에서 우리 작품 속에는 많은 LGBTQIA 주인공이 등장하지만 이들은 단지 주인공일 뿐 이들의 이야기가 없다고 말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LGBTQIA는 성소수자들인 레즈비언과 게이, 양성애자, 트랜스젠더, 퀴어, 간성, 무성애의 머리글자를 합친 말입니다. 디즈니의 다양성, 포용성 담당 국장인 비비안 웨어는 디즈니 테마파크도 남녀를 구분하지 않는 방문객들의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디즈니는 작년 여름부터 신사숙녀 여러분, 보이스 앤드 걸스 같은 남녀를 구분하는 인사법을 폐지했습니다. 공급 부족 등의 영향으로 미국의 지난 1월 주택가격이 전년 같은 달보다 19% 이상 급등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주택담보대출 이자율이 상승하기 전에 집을 사려는 수요가 연초에 집중됐기 때문입니다. 주택담보대출 이자율이 오르기 시작하면 주택 매수 수요가 감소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1월에 미국 주택가격이 급등한 주요 원인은 공급 부족입니다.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에 따르면 1월 말 기준 주택 재고는 1999년 집계를 시작한 이후 최소치를 기록했습니다. 공급 부족이 이어지면서 지난해 미국 집값이 고공행진했음에도 내 집을 마련하려는 수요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1월에도 구매자 간 경쟁이 치열했고 매도자가 제시한 가격에 웃돈을 붙여 거래가 성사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